자, 경남FC입니다. 이범수 골키퍼, 안성남, 여성해, 김종필, 이광진, 고경민, 하성민, 이영재, 김종진 선수가 나왔고요. 최전방에는 이광선과 김승준 선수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FC서울입니다. 유상훈 골키퍼, 오스마르, 김원식, 황현수, 고광민, 정현철, 윤종규, 고요한, 알리바예프, 최전방에는 페시치 그리고 박주영입니다. K리그1 2019 15라운드 경기 경남FC와 FC서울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한 번에 전방 때려놓았습니다. 고요한, 정현철의 전진 패스.
아, 좋아요.
자, 빠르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온사이드 상황이고요.
박주영의 페시에게 페시, 페시, 페시.
자, 패스! 자, 그 전에 오프사이드가 선언이 되었네요.
예, 박주영 선수의 위치에서 아마 옵사이드가 이미 선언이 된 걸로 보이는데요. 정현철, 박주영 쪽인데요. 흘러나왔습니다. 알리바예프, 알리바예프.
자, 지금 FC서울을 칭찬해주고 싶은 게 이제 마무리를 짓는 피니시 이런 작업까지 오늘 FC서울 정말 좋습니다.
예, 전개 정확하게 연결이 됐고요. 자, 김종진의 크로스 골키퍼에게, 오우! 지금 애매한 바운드였어요.
자, 사실은 지금 유상훈 골키퍼가 바운드를 시키지 말고 직접적으로 좀 잡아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드는데,
한 번의 전진 패스, 오른쪽으로 빠르게 속도를 한번 붙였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오! 자, 격렬한 충돌. 일단은 경기 진행이 됩니다.
고광민 선수의 선택은 오른쪽이었습니다.
고광민 오른쪽을 봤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전진 패스, 박주영 흘려보냅니다.
자,
알리바예프. 자, 긁어냈습니다. 양팀 모두 좋은 수비 한 번씩이 나옵니다. 득점이 나오지는 않습니다만 오늘 경기 현재까지 굉장히 재밌습니다.
여기서의 김종진 선수가 돌파하는 과정에서의 김원식 선수의 수비, 여기서 알리바예프 선수가 삐집고 들어가는 상황에서의 고경민 선수였네요.
예. 아, 그렇네요.
지금 벌써 선수를 교체를 하네요.
네, 알리바예프 선수가 결국 교체 아웃되는군요. 윤주태 선수가 투입이 됩니다. 경남의 코너킥 중앙으로 높게 헤더. 자, 세컨 볼. 일단은 정현철이 클리어합니다. 먼 거리에서 그대로 슈팅!
아! 자, 역그물이네요.
예, 이영재 선수의 왼발에 한번 시원하게 걸렸습니다.
와, 저는 그대로 골 네트를 가는 줄 알았거든요.
예, 아, 저희도 지금 순간적으로 골이 아니라고 확신을 하고 있었는데 전광판에서 골이라고 나왔어요.
예, 깜짝 놀랐어요. 예. 전광판에서 골이라고 하는, 예.
<laughs> 예. 득점 아닙니다.
예.
예. 이제 정규 시간은 한 3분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빠르게 전진 패스, 고요한 돌아섰습니다.
아, 패스 좋아요.
왼발 cutback. 길목을 잘 지켜냈던 이영재였습니다. 굉장히 좋네요. 자, 반대쪽으로 길게 빼놓습니다.
아, 지금이 연결이 됐네요.
고경민이 지켜냅니다.
고경민이고요.
고경민 오른쪽에는 김승준, 반대쪽에는 이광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판단 좋았어요.
김승준 끌고 들어갑니다. 김승준의 크로스! 그러나 몸을 날려 걷어냅니다.
자, 지금은 비록 연결되진 않았습니다만 고경민, 김승 선수의 연결 과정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자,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 0대 0이었습니다. 득점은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굉장히 화끈했던 경기였습니다.
자, 양팀의 후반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경남FC가 교체 카드를 꺼내듭니다. 믿을 수 있는 카드죠. 백이종 선수가 들어가고요. 김종진 선수가 빠집니다. 이영재가 중앙을 봤습니다.
자, 열렸어요!
그 정면 백이종! 백이종의 슈팅.
백이종 선수가 투입된 이후에 급격하게 경남의 흐름 쪽으로 오고 있고요.
네. 백이종 선택은 오른쪽 측면에서 낮게 걷어냅니다.
자! 지금도 득점으로 연결되진 않았습니다만 모처럼 이 3, 4 패스에서 오른쪽에서 올라오는 크로스의 세밀함은 정말 좋았네요.
예. 짧게 갑니다. 흘려보냈습니다. 세컨 볼 떨궈놓고 뒤쪽으로 고경민의 슈팅! 바운드 처리 세컨 볼까지 확실하게 잡아줍니다. 아, 지금은
자, 지금은 예, 머리에 닿죠.
예, 선수들이 모여들고 있고요. 여성의 선수가 바로 경고를 받습니다.
슈팅이 굴절이 됐고 흘러나온 볼을 지금은 사실은 예, 고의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아, 지금 상황이 최용수 감독에게 마음에 들지 않았다라는 반증이 됐겠고요. 박동진이 들어왔습니다. 쪽 측면으로.
잘 때려놨어요.
자, 박스 안쪽으로 넘겨줬습니다.
자, 노선수 왔고요.
가슴으로 맞고 쓰러집니다. 주심은 그대로 경기를 진행시킵니다.
자,
왼쪽 측면 이영재가 쫓아가고 있고요. 이영재 안쪽으로 접어들어옵니다. 오른발 슈팅! 골키퍼 펀칭. 이영재 시원한 슈팅이 이번에는 오른발에서 나옵니다.
지금도 상당히 좋은 슈팅이었죠.
네. 자, 재치있게 풀어나왔고요.
자, 뚫었어요.
왼쪽으로 빠르게 갑니다. 왼쪽 측면 김승준 반대쪽에 백이종 들어옵니다.
자, 온사이드고요.
크로스 그대로 지나갑니다. 아쉬워하는 백이종.
자, 김승준이 백이종을 잘 보긴 했습니다만 정말 아쉽습니다. 자, 여기서 이광선 패스가 정말 일품이었고요.
이광선의
김승준 선수가 안쪽 파고들며 달려드는 백이종 선수 아이 컨택 했어요. 자, 지금도 고강민 선수인가요? 열심히 뛰게 된다면 경남 팬으로서 좋을 수밖에 없고요. 이런 패스 좋아요.
자, 리턴 돌아서면서 왼발로 넘겨줍니다. 또 한 번의 힐패스.
자, 바꿔 패스, 패스, 패스.
패치 접고 오른발 슈팅!
자, 와우!
그러나 막아냅니다. 여전히 스코어 0대0.
자, 패스 선수가 경남의 수비수를 제껴놓고 오른발로 과감하게 슈팅을 시도했습니다만 경남에는 이범수 골키퍼가 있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고광민이 다시 중앙으로 짧았어요.
자, 수비수 두 명의 공격수 3명이거든요.
자, 빠르게 속도 붙여줍니다. 이영재입니다.
역습에 역습!
이영재 계속 끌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른쪽도 있고요.
이영재 선택지 다양합니다. 오른쪽으로 빼줬습니다. 자, 박스 안쪽으로 약하게 퍼어요.
자, 패스가 길었어요.
그대로 경기 진행됩니다. 골킥입니다.
양팀 모두 체력적으로 많이 떨어진 몸입니다. 아예 거의 뭐 미드, 지금 눌러요.
자, 김한길이 뚫어냈습니다. 상대 빈 공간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왼발 크로스 높게 헤더 들어갑니다.
자, 크로스 왔어요. 박주영! 들어갔어요! 박주영!
박주영!
스코어 1대0! 박주영의 세레머니 그리고 최용수 감독의 세레머니 함께합니다.
자, 김한기 선수가 스피드로 밥상을 완벽하게 차려줬고 박주영 선수가 머리로 맛있게 먹었네요.
네,
교체 들어간 김한기 선수 체력이 살아있죠.
그렇죠.
완벽한 크로스, 박주영 선수의 완벽한 피니시 헤더.
예,
자, 지금은 이범수 골키퍼로서 어쩔 수 없는, 아, 역시 박주영 선수 헤딩 잘하네요.
그렇습니다. 박주영 선수 서전트 여전하네요. 예, 박주영 선수의 헤딩골이 오늘 경기 첫 번째 골로 기록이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스코어는 1대0. 다시 한번 박기동에게, 박기동이 그냥 단순하게 붙여줍니다. 자, 세컨 볼 떨궈놓고 빼줬습니다.
자, 볼 살아있어요. 볼 살아있어요.
접고 뒤로 이영재, 이영재 동점골!
자, 이영재요. 들어갔어요.
스코어 1대1. 후반전에 뜨거운 양팀 후반전에 한 골씩 주고받습니다.
자, 양팀 모두 40분 이후에 득점이 많이 나온 팀들인데, 아, 정말 극장!
네,
예, 이게 과연 극장 아니겠습니까?
기록은 거짓말하지 않고요. 두 팀 모두 참 놀라운 집중력을 경기 막판 체력이 다 했을 때 보여줍니다. 오늘 경기 이렇게 양팀이 승점 1점씩 나눠가지면 너무 아까운 것 같습니다. 마치 승점을 3점씩 다 줘도 될 정도로 너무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커는 박주영. 박주영이 빠르게 빼줬고요. 오른쪽 측면에서 고요한, 자, 접어 들어옵니다. 안성남 넘겨줬고 박기동. 다시 한번 박주영입니다.
아, 박주영이에요.
박주영의 크로스 슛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다시 앞서 나갑니다.
오스마르!
다시 앞서 나갑니다. FC 서울.
자, 경기장 분위기, 아, 정말 뜨겁습니다.
후반전에만 3골, 무려 40분 넘어서 3골. 박주영은 공격 포인트 2개입니다.
축구가 뭐 데이터 스포츠는 <laughs> 아닙니다만 지금 양 팀에게, 특히 경남과 FC 서울에게는 이 데이터가 통하게 되고, 전 최용수 감독이 저렇게 골 세레머니 하는 데까지 달려간 거 처음 봤습니다.
네, 그렇죠. 예. 지금 FC 서울의 벤치가 깨끗이 비워줬습니다.
자, 여기 보실까요?
여기서 처리가 조금 늦었던 상황.
여기서 박주영 선수의 처리가 아쉬웠고요. 박주영 선수가 슈팅하는 척하면서 해줬고, 오스마르 선수의 깔끔한 마무리.
예, 그렇습니다. 오스마르 선수도 연속골이고요. 자, 뒤쪽으로 넘겨줬습니다. 안성남이 붙입니다. 헤더!
자,
세컨 볼 걷어냅니다. 지금은 이범수 골키퍼까지 나와 있습니다.
끝까지 양 팀이 아, 혈전을 펼쳐주고 있네요.
예. 자, 하성민 침착하게 접었고 왼발로 붙입니다. 높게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이제 추가 시간은 다 지나갔고요.
자, 골대 비었어요.
골문이 비어 있는데요. 자, 그대로 양팀의 경기가 종료됩니다. 오늘 경기 최종 승자 FC 서울입니다.